육 일이 첫 미북 정상회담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사실상의 정상 간 핫라인을 구축하는 등 역사의 새 장을 열기 위한 수많은 성과들을 만들어냈음을 전격 공개하고 나섰습니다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싱가포르 첫 정상회담 당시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바로 연결될 수 있는 직통전화번호를 전달했으며 이번 일요일인 십칠 일 전화를 할 계획이라고 깜짝 공개했습니다.
Him. I gave him a very direct number. He can now call me if he has any difficulty. I can call him. We have communication. It's a very good thing.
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이제 김 위원장에게 전화를 걸 수 있다. 그에게 직접 연결되는 전화번호를 주었다면서 아, 그는 어떤 어려움이든 생기면 나에게 전화를 걸 수 있다. 우리는 연락을 취할 수 있게 됐다면서 아, 나는 이번 일요일에 실제로 북한에 전화를 걸려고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는 미국과 북한이 사실상 정상 간 핫라인까지 구축하고 가동을 눈앞에 두고 있음을 공개한 겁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팍스뉴스와의 인터뷰에 이어 기자들과 일문일답을 통해 첫 미북 정상회담에서 빈손으로 돌아왔다는 비판론을 반박하기 위한 듯 알려지지 않은 내용들을 쏟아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첫 정상회담에서 서명에 채택한 공동성명에 대해 나는 매우 좋은 문서에 서명했다. 그러나 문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김정은 위원장과 좋은 관계를 갖고 있다는 것이라며 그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More importantly than the document, I have a good relationship with Kim Jong-un. We had great chemistry. He gave us a lot. You haven't had a missile test in seven months. You haven't had a firing. You haven't had a nuclear test in eight and a half months.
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정권을 인계하며 미국의 가장 위험한 문제는 북한의 핵 프로그램이라고 얘기해줬는데 이제 나는 그 문제를 대체로 해결했다고 자신했습니다. 그는 또 자신이 임기를 시작했을 때 사람들은 북한과 전쟁을 하게 될 줄 알았다고 지적하고 그랬다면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었을 것이라며 전쟁을 피하고 협상으로 해결하고 있는 것만 해도 중요한 성과로 부각시켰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오토 웜비어군 사건도 있었는데 북한의 인권 문제를 간과하는 것 아니냐는 질문에는 여러분도 아들, 알다시피 나는 핵무기가 당신과 당신의 가족들을 파괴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. 나는 북한과 좋은 관계를 갖고 싶다며 핵 문제 해결에 우선 주력하기 위한 것으로 해명했습니다. 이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이 한국전쟁 당시 실종된 미군들의 유해 송환을 이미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. 미국과 북한은 한국전쟁에서 전사했거나 실종된 미군 유해를 육천 구 정도 이미 발굴해 놓고 있는데 수년째 작업이 중단됐다가 이번 합의로 송환하기 시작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.